Return to Jesus. Return to Jesus. 완전한 구원자 그를 맞으라. 온전한 구원자 멜기세덱 중보의 구원자 완전한 구원자 허경영 일어나라 깨어라 그를 맞으라. Return to Jesus. Return to Jesus. 완전한 구원자 그를 맞으라. 본심 본태양 허경영 구름 타고 오시는 허경영 일어나 깨어라 그를 맞으라.
예, 여러분 신인님 강탄봉축 올립니다. 시작! 신인님 강탄봉축 올립니다! 와! 예, 오늘의 신인님 말씀. 오늘 오신 여러분에게 허경영 신인님 이름으로 명하노니 오늘 오신 여러분에게 레벨 5천만 무 들어가라! 여러분의 가족과 여러분의 조상님들에게도 레벨 5천만 무 들어가라! 허경영 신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유튜브 보는 분들에게도 레벨 100만 무 들어가라! 그 가족과 그 조상님들에게도 레벨 100만 무 들어가라! 잠깐, 허경영 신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유튜브 보는 분들과 그 가족과 그 조상님들에게 레벨 400만 무씩 더 들어가라! 내가 100만 무만 드려가지고 또 잘못해갖고 다 했습니다. <laughs> 예, 그래요. 이렇게 하고 오늘의 신인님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백선우에게는 축복 주는 권능과 레벨을 주고 천사 들어가는 세 가지 권능을 내가 출소할 때까지 주노니 허경영 신인님의 이름으로 축복 들어가라.
허경영 신인님의 이름으로 레벨 얼마 들어가라. 허경영 신인님의 이름으로 천사 들어가라를 하면 신인과 똑같이 그 권능이 들어가니 내가 당분간 없어도 하늘궁을 알리고 끝까지 광천수를 지키고 하늘궁 행사를 지속적으로 하도록 하라. 자, 그러면 하늘궁 노래자랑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는 신인님께 노래를 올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하늘궁 노래자랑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신인님께 멋진 노래를 올리십시오. 서울특별시입니다. 한 번 준 마음인데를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밤하늘의 별빛은 꺼질지라도 한 번 준 마음인데 변할 수 없네. 사랑이 미움되어도 바람 속에 세월 속에 그리운 얼굴 가슴 깊이 새기며 살아갑니다. 허경영 신인님!
예, 앵콜은 나중에 받기로 하고, 예, 허경영 신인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김지연 대천사에게 레벨 5천만 무 들어가라! 지금 이 자리에 앉아 계시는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과 여러분의 조상님에게도 레벨 5천만 무 들어가라! 허경영 신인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지금 유튜브 보는 분과 조상님과 그분들의 가족들에게도 레벨 500만 무 들어가라! 그러면 또 다음 노래를 올리겠습니다. 김재시입니다. 김성용 천사님 울고 넘는 박달재를 올리겠습니다. 네, 여기 있습니다.
천중산 박달재를 울고 넘는 우리니마 무랑나 저고리가 준비에 졌는구려 왕검이 집을 짓는 고개마다 구비마다 울어서 소리쳐서 이 가슴이 터지도록.
와! 허경영 신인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김용성에게 레벨 5천만 무 들어가라! 여기 계시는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과 여러분의 조상님에게도 레벨 5천만 무 들어가라! 허경영 신인님의 이름으로.
이름이 이건데.
김성용 맞잖아요.
네, 네. 그래요?
내가 지금 김성용이라 했는데
이상형 다시.
이성용이라 그랬어? 아. 허경영 신인님 이름으로 명하노니 입니까 김입니까? 아. 허경영 신인님 이름으로 명하노니 김성용에게 레벨 5천만 무 들어가라! 허경영 신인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여기 계시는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과 여러분의 조상님들에게도 레벨 5천만 무 들어가라! 허경영 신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유튜브 보는 분과 그의 가족과 그의 조상님들에게도 레벨 500만 무 들어가라! 예, 그러면 또 신인님께 노래를 올리겠습니다. 반지를 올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홍명순입니다. 울지 보내고 눈물마저 열어버린 차가운 강물에 반지를 던지면서 사전에 사랑이란 말은 없죠. 잊혀간 인연 때문에 나 이제 울지 않아요. 그댈 하나 지워본다면 마음 편히 수 있다고. 던져버린 반지 속에 어리석은 내가 있지요. 그대만을 사랑했던가.
너무 이쁘죠? 이야, 1억무가 나옵니다. 허경영 신인님 이름으로 명하노니 홍명순 대천사에게 레벨 1억무 들어가라! 허경영 신인님 이름으로 명하노니 여기 계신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과 여러분의 조상님에게도 레벨 5천만 무 들어가라. 레벨 5천만 무 더 들어가라. 허경영 신인님 이름으로 명하노니 유튜브 보는 분과 유튜브 보는 조상님들과 유튜브 보시는 여러분의 가족들에게 레벨 500만 무 들어가라. 그럼 얼마 더 들어가야 되지? 허경영 신인님 이름으로 명하노니 유튜브 보는 분과 그 가족과 그 조상님들에게 레벨 500만 무 더 들어가라. 아이고 웃어 죽겠어. 예, 우리 신인님께서 이렇게 웃으면서 우리가 신인님 말씀을 전하라고 저기서 지금 텔레파시를 보내주시고 계셔요. 우리는 항상 웃으면서 이렇게 합니다. 그래요. 그리고 다음 또 노래를 올리겠습니다. 꽃마차를 올리겠습니다. 이 노래는 너무 짧아서 2절까지 갑니다. 예.
안녕하세요. 정동진입니다. 노래하자 꽃서울 춤추는 꽃서울 아카시아 숲속으로 꽃마차는 달려간다. 하늘은 오렌지색 그냥의 귀걸이는 한들한들 춘풍금 소리 들려온다. 방울소리 들린다. 울퉁불퉁 꽃서울 꿈꾸는 꽃송을 달콤 삼삼 아가씨들 꽃노래가 들려온다. 한강물 출렁출렁 숨쉬는 밤하늘엔 별이 총총 색소폰 소리 들려온다. 노래소리 들린다. 감사합니다.
예. 허경영 신인님 이름으로 명하노니 정종신 대천사에게 레벨 5천만 무 들어가라! 여기 계시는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과 여러분의 조상님들에게도 레벨 5천만 무 들어가라! 허경영 신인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유튜브 보는 분과 그의 가족과 그의 조상님들에게도 레벨 500만 무 들어가라! 예, 그러면 끝으로 또 한 분이 더 노래를 올리겠습니다. 양산시 김도연 천사 보릿고개를 올리겠습니다. 2절까지 갑니다.
아야 뛰지 마라 해 꺼질라 우리 고객기 그림 배 잡고 물 한 바가지 배 채우시던 세월을 어디 가셨소. 소금 고기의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 갈 때 어머니 걸음 잊고 살았던 한많은 보리고개여 불필이 꺾어 불던 슬픈 곡도는 어머님의 한숨이었소. 아야 울지 마라 배 꺼질라 가슴 시린 보릿고갯길 그림배 같고 물 한 바가지 배 채우시던 그 세월을 어찌 사셨소. 조금 높이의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 갈 때 어머님 서름 잊고 살았던 한많은 보릿고개가 불필이 꺾어 불던 슬픈 곡조는 어머님의 한숨이었소. 불필이 꺾어 불던 슬픈 곡조는 어머님의 통곡이었소. 신인님 사랑합니다.
예, 멋지십니다. 멋지시죠? 네. 허경영 신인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지금 노래하신 분과 춤춘 분에게 레벨 1억만 무. 요건 또 잘못된 거예요. Huh KyungYoung 신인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지금 노래한 분과 춤추신 분에게 레벨 1억 무 들어가라! 허경영 신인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여기 계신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과 여러분의 조상님들에게도 레벨 1억 무 들어가라! 허경영 신인님 이름으로 명하노니 유튜브 보는 분과 그의 가족과 그의 조상님들에게도 레벨 천만 천만 오 천만무 맞아? 여기서 자꾸 그렇게 해가 내가 더 헷갈리는 거야. 다시 할게요. 예, 저는 신인의 말씀을 전하다 보면 실수를 자꾸 하는데 여러분들이 이쁘게 보시면 되는 거요. 예, 그래요. 허경영 신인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유튜브 보는 분들과 유튜브 보는 조상님들과 유튜브 보는 가족들에게도 레벨 천만무 들어가라! 그거 다시 와야 돼.
아니 그냥 올릴까요?
<laughs> 예, 이래서 웃고 저래서 웃고 우리는 신인님께서 잠시 쉬시고 계시는 동안에 이래 웃으면서 하늘궁 진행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예. 예. 자, 아까 신인님 말씀을 앞에 것만 전하고 뒤에 걸 못 전했습니다. 지금 오늘의 신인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여러분 잘 들으세요. 신인님 말씀입니다. 2000년 전 빌라도가 재판 없이 나를 십자가에 처형했듯이 내가 새 예루살렘을 육적으로 하늘궁이 준비되었으나 영적으로 준비를 마무리하기 위해 2000년 전 빌라도가 이 땅에 와서 마지막 시험을 함으로써 내가 드디어 이 세상에 온전히 나타내게 된다. 그러므로 이 과정은 순순히 지켜보기만 하면 되지 수사기관이나 검찰, 법원을 감정적으로 보면 안 된다. 신인은 시험을 끝내고 곧 하늘궁으로 돌아가고 그래야만 지구상 80억 명은 머지않아 내가 이 세상에 돌아왔음을 알게 될 것이다. 이 모든 것은 백궁천국의 일정임을 깨닫고 인간을 원망치 말고 모든 회원은 겸허하게 이 과정을 감정을 버리고 흔들림 없이 인내하며 자중하며 다시 만날 그날을 기다리도록 하라. 오늘의 신인님 말씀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여러분 마음에 본인이 원하는 모든 것을 이 마음에 지금 담으십시오. 내가 무엇을 원하고 있는지, 자, 신님께서 빨리 돌아오시기를 기다리는 마음이 있으신지, 아니면 가정의 모든 분들이 화목하게 지내기를 소원하는 분이 계신지, 아니면 또 건강을 또 담은 분이 계신지, 각자 본인들이 원하는 모든 것을 지금 마음에 담습니다. 11분 동안 허경영 신인님을 부르면서 여러분에게 복이 있기를 기다리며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예, 지금 여러분께서 모든 소원을 담아서 허경영을 외쳤습니다. 허경영 신인님 이름으로 명하노니 지금 허경영 부르면서 여러분들이 소원하는 모든 것에 기적이 일어나라! 레벨 5천만 무 들어가라! 예, 여러분 이제 Return the Jesus를 들으면서 뭐 있어? 아, 우리 신님께서 직접 여러분에게 레벨을 주시는 말씀이 있으십니다. 예, 레벨 주십니다. 여러분 모두 신님께 받아주십시오.
이 오늘 온 분들 레벨 1000만 모 들어라. 오늘 영상 보는 사람 레벨 100만 모 들어라. 조상 친척에게 가족에게 다 들어가라. 오늘 축복 명패 건축하신 분, 신규 모시한 분, 정연 가입한 분, 정연 소개한 분, 정연비 정행하신 분, 한상차림 봉헌한 분, 예물 올린 분, 나눔 꽃방아리 올린 분, 무료급식 후원한 분, 불로 산삼 사신 분, 잡초 뽑은 분, 하늘 봉사자 레벨 1000만 모 들어가라.